찾아왔네요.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상 제작에 푹 빠져 살고 있는 안나 이한이 할머니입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우리 아들과 딸 그리고 손녀와 손자의 돌때 모습을 갖다가 편집하고 있어요. 한번 보시겠어요? 영상 제작을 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우리 아들이 37살인데 37년 전 제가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었거든요. 그때도 제가 영상 찍는 거 좀 좋아하긴 했어요. 그래서 생각하니까 보니까 우리 손녀딸의 모습을 갖다가 비교 영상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만든 영상이 아이가 태어나서 신생아실에 있는 모습을 갖다가 촬영했지요. 그때만 해도 촬영해가지고 편집하는 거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많이 애를 먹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요.
손녀가 태어나면서 만든 영상은 매달 4일이면은 성장 영상 일기를 만들어 올립니다. 2023년 4월 현재 62개의 동영상이 있습니다. 손자가 태어나면서 영상 채널을 하나 더 만들어 봤어요. 이 영상은 노컷, 노편집 영상입니다. 제가 또 하고 싶은 것은 드론 플레이입니다. 요즘 TV를 보면 드론 카메라로 찍은 영상이 많이 보이죠. 저도 멋진 영상을 찍고 싶어서 드론 플레이를 해보지만 여전히 어려운 현실입니다. 이렇게 영상 제작에 푹 빠져 살다 보니 시니어를 상대로 영상 제작 편집을 가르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내 인생의 첫 강의를 7월 8일 시작했어요. 홍보 전단지만 보면 일타 강사 부럽지 않네요. 강의실은 DDP 2층이에요. 긴장과 설렘으로 첫 강의를 합니다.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 미래 무엇을 하고 싶은지, 영상 제작을 수강하게 된 동기를 물어봤어요.
이렇게 시작된 시니어 영상 제작팀은 하얀 티셔츠에 각자의 개성 있는 그림을 그려서 독거노인들을 위한 봉사활동도 합니다. 우리 팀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야동입니다. 야외 동영상 촬영하러 나가는 것이지요. 앞으로의 계획은 자서전이 아닌 자양전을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500만 원짜리 인생 이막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소중한 사람 나는 언제까지나 건강하게 잘 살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가족은 영원하리라 생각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서전 쓰기는 어려워하는데 영상으로 만들면은 그보다는 쉬울 듯 하거든요. 그래서 자양전을 많이 보급하고 싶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영상 유언장을 만드는 것을 보급하고 싶습니다.